반갑습니다. realtor 필립입니다. 저는 오늘 작년 3월 달에 그 러시아 전쟁 터지고에 이제 금리가 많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전하고 그 이후하고의 이제 condo 가격이 어떻게 좀 변화가 됐는지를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토탈 이제 condo 이제 두 개를 알아볼 거거든요. 첫 번째는 여기 노스로드 한인타운 쪽에 있는 그 현대 아파트하고, 또 하나는 이제 노스로드 타고 좀 위로 올라가다 보면 있는 좀 더 신축 condo, 그 567 condo 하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대 아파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는 지금 연식이 한 33년 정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콘도를 분석을 할 때는 안에 그 인테리어 수준에 따라서 가격이 뭐 1, 2만 불 차이가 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한 4, 5만 불 정도가 차이가 날 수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새로 이렇게 고쳐야 되는 콘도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미 팔기 직전에 싹 고쳐놔 가지고 돈을 들여 가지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이제 좀 감안을 해서 이제 보셔야 됩니다. 올해 10월 달에 지금 4층에 있는 매물이 방이 두 개고에 사이즈가 1280 스퀘어 피트 정도가 되는 게 73만 5천에 팔렸습니다. 제가 지금 현대아파트에 대해서 쭉 말씀드릴 게 대부분이 한 1200 스퀘어 피트 되는 방 두 개짜리만 쭉 말씀을 드릴 낀데, 이 사이즈가 1200이나 되다 보니 방 두 개라고 해도 뭐 den이 하나 딸려 있는데 거의 뭐 방으로서의 손색이 없는 사이즈예요. 거의 뭐 3bed라고 봐도 무방한데, 그래서 올해 10월 달에 이게 지금 73만 5천 불에 팔렸고, 그 다음에 올해 7월 달에 14층에 있는 게 또 똑같이 방 두 개짜리가 1195 스퀘어 피트짜리가 70만 불에 팔렸습니다. 그리고 그 작년 3월 달 이후에 팔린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작년 2월 달에 6층 거 방 두 개짜리가 이게 1281 스퀘어 피트거든요. 이게 68만 1000불에 팔렸고, 그 다음에 1월 달에 15층 거가 방 두 개짜리 1257 스퀘어 피트가 75만 불에 팔렸고요. 12층 거 방 두 개짜리가 1139 스퀘어 피트짜리가 70만 5천에 팔렸는데, 그건 재작년 21년도 12월 달에 팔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14층 건데 1243 스퀘어 피트 후에 이거는 70만 불에 팔렸고 21년 10월 달에 팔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한번 이걸 보면은 작년 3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그 전에 팔렸던 거라든지 아니면 그 이후에 최근에 이렇게 팔렸던 것들이 가격 차이가 별로 나지가 않아요. 이게 당연히 약간 사이즈가 뭐 몇십 square feet가 더 크다라 아니면 더 작다라는 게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이렇게 층수가 높은 거 조금 낮은 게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가격대가 거의 뭐 한 70만에서 73만, 75만 이 정도 선이거든요. 그래서 금리가 많이 올라가고 나면 mortgage를 감당을 못 하시는 분들이 이제 집주인분들이 이걸 도저히 안 돼서 이렇게 판다라고 내놓으면 이제 살 사람들은 mortgage가 높아서 아, 이거는 못 사겠다 이렇게 되면 가격이 좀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결과를 보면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빌딩 현대아파트의 경우에는 좀 특수성이 있는 게 원체 한국 분들에 대한 수요가 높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연식이 좀 오래되고 사이즈가 크다 보니 가격이나 이런 게 영향을 별로 받지 않는 것 같아요, 보면. 그 다음은 567 클락 앤 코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보면 거의 신축이잖아요. 지금 이제 다 지어가지고 입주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안에 인테리어는 거의 뭐 오리지널 컨디션 다 똑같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뭐 1, 2년 사이에 다시 인테리어를 하는 경우는 거의 뭐 없으니까. 여기는 하나하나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현대 아파트에 비해서 이제 오너분들이 판다고 시장에 내놨을 때 팔리는 데까지의 그 소요 시간이 확실히 길어요. 아까 현대 아파트는 정말 매물 뭐 잘 나오지도 않지만 나오면 정말 금방금방 팔렸던 기록들이었는데 지금 여기 567 같은 경우에는 마켓에 내놓고 시장이 좋았을 때는 1, 2주 만에 통상적으로 팔렸지만 근데 이제 금리가 오르고 난 이후에 이제 판다고 나왔던 매물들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확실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seller분들이 본인들이 받고자 하는 이제 금액이 있으니까 그 금액에 성에 차지 않으면 termination 시키는 이제 off the market을 시키는 매물들도 꽤나 많이 있을 거예요. 최근에 팔렸던 내역들을 한번 보면은 29층 거 방 2개, 지금 말씀드릴 것도 전부 다 방 2개짜리입니다. 862 square feet짜리가 85만 불에 팔렸고 9월 달에 팔린 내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30층 거 852 square feet인데 이거는 88만 5천 불에 팔렸고 8월 달에. 그리고 마지막은 5층 거고 888 square feet인데 이거는 81만 7천 불에 팔렸는데 올해 7월 달에 팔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 3월 이전에 팔렸던 것 3개를 제가 여기 메모를 해놨는데 작년 1월 달에 그러니까 22년 1월 달에 8층께 888 square feet였는데 87만 5천 불에 팔렸고요.
그 다음에 20층 거가 842 square feet인데 82만 5천 불에 팔렸고, 마지막 게 42층 거, 이게 제일 높은 거긴 한데 852 square feet가 88만 2천 불에 재작년 12월 달에 팔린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기록이 3개, 3개에서 토탈 6개인데 거의 가격이 한 85만 불 선이에요. 뭐 그 위아래로 층수에 따라서 약간의 사이즈 차이가 있으니까 뭐 80 한 2, 3만에 팔린 것도 있고 85만, 그 다음에 층수가 가장 높았기 때문에 42층 거 이거는 88만까지도 갔었고, 작년 8월 달에 30층 게 또 88만 5천 불에 팔렸었던 게 있었네요. 그러면 전반적으로 여기도 현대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가격 변동이 별로 없어요. 없습니다. 근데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와서 바로바로 팔렸던 것들은 아니고 이게 좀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됐고, 그 다음에 안 팔리고 캔슬됐던 매물들도 좀 있었고요, 이 빌딩 안에서는. 근데 지금 이 빌딩 두 개만을 놓고 여기 광역 밴쿠버의 전체를 일반화 시킬 수는 없습니다. 지금 여기 노스로드 이쪽에 이 두 빌딩은 확실히 별 가격 변동이 없다라는 게 지금 보여지고요. 근데 이전에 가격이 막 엄청 많이 올랐던 뭐 칠리왁이라든지 뭐 랭리라든지 이런 곳은 또 작년 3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금리가 오르면서 그쪽은 많이 올랐던 것만큼 가격이 많이 또 빠졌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걸 다 같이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다라는 거. 그리고 차후에 뭐 3개월 후라든지 1년 후에는 또 어떻게 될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 초만 하더라도 올 연말쯤 되면 이율이 이제 점진적으로 오를 만큼 올랐던 게 이제 빠지면서 좀 더 안정세가 되지 않겠냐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을 했었었는데, 그거하고는 또 다르게 많이 흘러갔지에 두 번이나 또 금리가 올랐었고, 캐나다도 내년에 뭐 지금과 같이 지금 말씀드렸던 이 빌딩 두 개처럼 뭐 이렇게 별 변동 없이 이렇게 갈 수도 있을 수도 있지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정말 또 경기가 더 안 좋아져서 이게 지금보다도 가격이 더 빠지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요즘에 집을 사고 있는 이제 바이어분들 보면 가장 뭐 좋으신 분들은 이제 모기지를 끼지 않고 현금 가지고 있는 걸로 이제 살려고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뭐 부담이 없죠. 그리고 최근 동안 한동안은 집값이 또 막 안 올랐고 지금은 막 경쟁해서 사야 될 시장은 아니니까 그런 분들에게 가장 뭐 유리한 시장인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모기지를 좀 받더라도 내가 이거 모기지를 이제 금리가 언제 내려갈지는 모르겠지만 뭐 1년을 잡던 2년, 3년을 잡던 그동안 이 높은 모기지의 이율을 내가 감당할 수 있겠다라는 이제 확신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모기지를 받아서 집을 사게 되면 조금 그래도 더 꼼꼼하게 많이 확인을 해보고 경쟁하지 않고 뭐 좋은 집을 살 수 있는 시기이지 않나라 싶습니다. 그리고 모기지를 이제 받아서 사시는 바이어분들 중에 이걸 받아서 샀는데 만일에 또 예를 들어서 금리가 더 올라가서 아, 이거 도저히 내가 하우스 푸어가 되겠다, 도저히 감당을 못하겠다, 이런 게 너무 빡빡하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사면 안 됩니다. 왜냐면 샀는데 진짜 예상치 못하게 내년에 금리가 더 올라가서 야, 내가 한 달에 버는 수익이 한 이 정도 되는데 더 올라가지고 내가 도저히 뭐 이건 안 된다, 다른 세컨 잡을 뛰어도 이게 안 되겠다 도저히, 이런 상황이면 집 사는 거를 비추합니다. 오늘은 condo 두 개를 가격 비교를 해보면서 어떻게 최근에 이제 시장이 변해왔는지를 한번 봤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realtor 필립이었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